강씨 아주머니 여전하시네요. 잘 지내시죠?
오늘은 닭다리 도시락이야.
맛있겠다. 감사합니다, 아주머니.
나 며칠 후 그만두어야 해. 김 소장이 공급업체를 바꿨거든.
직원들이 다 아주머니 도시락이 맛있다고 칭찬하는데 안타까워요.
민정은 현장에 무언가 있음을 의심하고
동생, 안심해. 돈만 충분하면 건설 현장 도시락 공급은 당신 내가 맡아.
김 소장님, 현장의 월별 지출 내역입니다. 새로 바꾼 도시락이 예전보다 두 배나 비싸졌어요.
이건 너 같은 신입이 관여할 일이 아니야.
매니저님.
더 말 꺼냈다가 넌 도시락 팔러 가야 할 거야. 강씨 아주머니, 당신 밥 먹으러 온 거야? 아님 도시락 값 받으러 온 거야?
저는 예전 도시락 대금을 받으러 왔어요. 김 소장님이 육 개월분을 미뤄뒀잖아요.
최근 현장 자금이 빠듯해서 돈을 받으려면 순서를 기다려야 해.
현장 자금은 괜찮지 않습니까?
내가 낄 자리가 아니야.
조비서, 조금 후에 진척도 체크하러 건설 현장에 방문할 거야. 준비해줘.
알겠습니다. 회장님, 현장 보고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.
회장이 현장을 실사를 나가는데
당신 오늘 첫 출근이야? 너무 말라서 식사 많이 해야겠어. 오후가 되면 힘들 거야.
괜찮아요.
오늘은 계란도 있네. 저번 주는 매일 야채와 콩나물만 나왔어.
모두 밥을 받았나요? 나중에 한 명에 이만 원씩 추가로 받으세요. 회사는 한 끼에 일만 원만 보조합니다.
소장님, 저희는 야채랑 계란만 먹는데 이만 원을 추가로 내야 하나요? 강씨 아주머니 도시락은 신선하고 가격도 합리적인데 그걸로 다시 바꿔주실 수 없을까요?
누구든 이견이 있으면 그만두고 나가버려. 가난한 사람들이 말이 많네.
그냥 지불하고 말지.
주면 주지 뭐. 직장을 유지할 수 있으니까.
이 비리 건설 현장에는 더 이상 있을 수 없어요. 급여를 돌려주세요.
감히 나에게 반항하고 급여를 달라고? 내가 당신을 고소하지 않는 것을 감사하게 생각해?
김 소장님, 회사는 매달 건설 현장에 보조금을 줘요. 건설 현장도 계속 수익을 내고 있는데 당신은 식비도 안 주고 급여도 안 줘요. 이건 부당해요.
좋아. 한 명에 백만 원씩 내면 급여를 정산해 줄게.
이건 노동법 위반입니다. 신고하겠습니다.
아이고 정말 무서워라. 나를 신고하겠다고?
회장님이 알고 있어요.
회장은 바빠. 건설 현장 따위까지 신경 쓸 리 없어. 나는 여기서 절대 권력이야. 당신들이 회장을 불러올 수 있으면 불러봐. 너네들이 뭘 어떻게 하겠어?
회장님은 직원들을 챙기신다고 들었습니다. 제가 직접 보고하겠습니다.
이래서 우리 같은 사람들은 항상 당한다니까요. 그만해. 너까지 피해 받을까봐 걱정돼.
너 신입 직원 맞아. 여기서 내 말은 고법이야. 알겠어?
전화 일 분 안에 건설 현장으로 오라고 해.
회장 비서가 현장 사무실에 들어오는데
저 비서님, 여긴 어떤 일이신지?
회장님, 원하시는 모든 서류를 준비했습니다.
회장의 예기치 않은 등장으로 김 소장의 오만함이 무너지고
양, 양 회장님 들어봐요. 제발 설명 좀 하게 해줘요. 다 그들 잘못이에요.
오늘 몸소 건설 현장에 와서 조사하지 않았으면 회사에서 당신 같은 쓰레기가 있다는 걸 몰랐을 거야. 나는 회사 대표로서 강씨 아주머니와의 협력을 정식으로 복구합니다. 앞으로 건설 현장의 식사는 당신께 맡기겠습니다.
양 회장님 감사합니다.
당신 제출한 현장의 문제점 잘 검토했습니다. 서류 세심하고 담대하고 정의감이 있어요. 앞으로 관리자 자리를 맡을 거고 급여도 두 배가 될 겁니다.
감사합니다, 양 회장님.
앞으로 건설 현장을 당신께 맡기겠습니다. 능력은 연습으로 기를 수 있지만 성품은 복사될 수 없어요. 당신은 해고됐어.
건설 현장에서 신처럼 군림했던 김 소장이 해고되고 정의감 있는 직원의 소장 진급이 통쾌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응원해주세요.